출발 준비 완료! 출발! 안녕 친구들! 만나서 반가워요. 오늘은 이 배 보트를 타고 신나게 달려볼까요? 출발합니다. 자, 출발! 응원해주고 있네요. 소 안녕! 4등 하겠는데 이러다가. 자, 빨라지는 거 있다. 친구들, 이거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와우! speedrun을 해야 돼요. 신나죠, 친구들? 친구들, 이거 이렇게 게임하는 거예요. 빵빵 해야 된대요, 이건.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코인라이더 하는 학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